예, 안녕하세요. 127화 오늘은 창원지청에서 해석한 말비계의 안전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비계의 정의인데요. 사진 1에서 보시는 사다리 위에 말비계가 되어 있고, 사진 2는 일반형, 고급형, 최고급형 말비계가 시중에 나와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67조에 의하면 말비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사다리 정상부에 작업 발판이 놓여 있고 그 작업 발판 아래서 두 개의 사다리, 네 개의 버침대로 상부의 하중을 지지하는 구조, 그리고 사다리 최상부의 작업 발판이 사다리 지주부재 안쪽에 설치되어 있더라도 작업 발판 하부에 작업 발판을 지지하는 충분한 강도의 수평 강재와 지주부재가 용접 등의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붕괴가 우려가 없는 것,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핀이나 고리 등으로 작업 발판의 하중을 지주부재에 전달하거나 작업 발판을 지주부재에 직접 고정시킨 구조는 최상부 디딤대를 확장해서 작업 발판 형태로 만든 사다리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 규칙에서 말하는 말비계는 작업 발판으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그 외 제품 사다리 같은 경우는 이동 통로로만 사용할 수 있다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 발판 단부에는 난간 등을 설치해서 추락재해를 예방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현장에 가보면은 말비계 그 끝단부에 경보기를 설치해서 그거를 터치했을 때 추락위험 경보가 나도록 그렇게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도 있다고 합니다. 만약 난간 등의 설치가 불가능할 경우 근로자에게 안전대 착용 등 추락 방지 조치를 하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설치하는 안전대 부착 설비는 말비계가 아닌 다른 구조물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말비계 작업 발판은 규칙 제55조에 의거 최대 적재 하중을 정하고 그 하중을 초과하지 않도록 이렇게 운영하셔야 됩니다. 특히 길이 조절형 말비계의 구입 및 제작 시 디딤대의 최대 허용 하중 및 작업 발판의 높이별 최대 적재 하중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말비계 단부의 안전난간 설치 여부는 밑에서 보시는 그림과 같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말비계 작업 발판 끝단부에는 일률적인 안전난간대 설치는 말비계의 전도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근로자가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작업 발판 및 통로의 끝단부에는 작업 환경, 조건, 내용, 형태에 따라서 종합적으로 판단하되 난간을 설치하거나 추락 방호망을 설치하거나 근로자에게 안전대를 착용하도록 하는 조치 등 적절한 조치를 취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상기 보여주는 말비계는 조립식 안전난간대로 설치할 경우 그 안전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작업 발판은 사다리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런 간단한 작업 발판은 별도의 안전난간 설치 등 추락위험 방지 조치에 대한 규정이 없지만 전반적으로 작업 발판에 추락위험이 있다면 사업주는 추락위험 예방 조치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지청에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다리 안전보건지침 코샤가이드 C58-2012는 2018년 12월 폐지가 됐으므로 더 이상 이를 현장에서 적용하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산업안전보건공단의 안전인증 S마크를 받은 사다리형 작업 발판이 설치되어 있는 난간은 산안법에 의한 안전난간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작업 발판 끝부분 전체에 걸쳐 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제13조에 의한 안전난간이 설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동제품 같은 경우 난간은 100kg 이하 아닌 최대 30kg의 하중을 견딜 수 있는 제품이니까 제품의 특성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동 제품을 사용할 때는 작업자는 반드시 안전대를 착용하고 안전대 부착 설비에 안전대를 걸어서 작업을 하셔야 추락재해 예방이 가능하겠습니다. 안전대 부착 설비를 별도로 설치하지 않고 구조물 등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추락하는 근로자의 중량 및 충격 하중에 충분히 견딜 수 있고 최하사점 이상 높이에 안전대를 걸 수 있는 구조물이 있어 동구조물을 안전대 부착 설비로 사용한다면 별도의 안전대 부착 설비는 필요하지 않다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말비계 양 측면에 설치된 사다리는 승하강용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다리를 이용한 점검 등의 행위가 사다리 통행 중 사다리 디딤대를 딛고 멈춰서서 하는 제반 행위를 의미한다면 사다리를 작업발판으로 사용하게 되어 적발 시 불이익을 처분받을 수 있습니다. 일부 해석하는 사다리 이용 지침에는 최상부는 사용하지 않고 그 하단부를 작업대로 사용하도록 이렇게 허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다리형 말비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참고로 설명 자료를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판이 있고 지주 부재, 고리 핀으로 구성된 말비계가 있고, 이거는 작업 발판으로 사용하는 말비계가 되겠습니다. 작업 발판이 있고 수평강재, 지주 부재. 작업 발판이 4개의 사다리 지주 부재 안쪽에 위치되어 있으나 작업 발판 및 작업 발판 상부의 하중을 지지하는 작업 발판의 하부의 수평강재 양 끝을 지주 부재에 용접하여 지주 부재와 수평강재가 일체형으로 제작된 말비계 되겠습니다. 말비계 사용 시는 최대 허용 하중을 반드시 확인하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요약입니다. 사다리 안전보건지침 코샤 가이드는 2018년 폐지되었으니까 더 이상 현장에서 사용을 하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사다리형 작업 발판 S인증 받은 제품은 안전난간이 아닙니다. 그리고 말비계 측면의 사다리는 이동 통로로만 사용하셔야지 작업 발판 용도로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그리고 말비계는 최대 작업 하중을 확인하고 준수해야 됩니다. 아래의 작업 발판은 사다리가 아니기 때문에 안전난간이 필요는 없으나 사업주가 판단해서 추락위험 방지 조치를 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는 재해가 발생됐을 때 안전의 의무를 지겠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 창원지청에서 해석해서 배포한 말비계 사용관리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